0하고 2파이 사이에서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건데 이 절대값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그려서 하는 게 훨씬 편해. 만약에 나는 그리는 거 모르겠다 하는 사람은 코사인 x의 범위를 양수, 음수 나눠서 또 해줘야 돼. 그럼 좀 더 복잡해져. 그래서 바로 그냥 그래프로 할 거야. 그럼 이제 이거 먼저 각의 변환. 우리가 얘는 3, 4분면의 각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고 사인은 그 다음에 사인 그대로 나오는 거 알겠지? 각의 변환은 기본으로 해줘야 돼. 그럼 여기에서 일단은 y는 마이너스 사인 x의 그래프랑 y는 절대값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려서 마이너스 사인이 더 위에 있는 범위를 찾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먼저 사인의 그래프 먼저 그려볼게. 근데 쟤는 마이너스 사인이잖아. 여기서 선생님이 최대 최소를 이렇게 1하고 마이너스 1을 먼저 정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눠서 하면 조금 편해. 알겠지? 이렇게 나눠놓고 일단 여기서 사인의 그래프는 원래는 이거야. 이렇게. 근데 마이너스야. 그럼 x에 마이너스는 여기가 마이너스였어. 원래 y의 부호가 바뀐 건 x축 대칭 이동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그려줘야 돼. 알겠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얘네들을 이제 지울게. 이게 마이너스 sin x의 그래프야. 그리고 여기다가 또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서 절대값을 한번 해볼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고 칸을 비슷하게 맞춘 거야. 근데 우리가 아는 코사인의 그래프는 당연히 어떻게 그려져? 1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내려갔다가, 그치? 잠깐만, 잘못 그렸어. 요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비율만 좀 맞춰서. 근데 여기다 절대값을 해줬어. 그렇다는 건 뭐야? 얘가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야. 이해돼? 절대값 전체에 있으면 밑에 있는 게 y축, 그러니까 x축 밑에 있는 게 꺾어 올라가야 돼. 그래서 이제 이것을 여기다가 그대로 갖다 그려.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리는 거 좀 많이 연습해야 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마이너스 sin x가 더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있다라는 것은 당연히 여기가 만나는 점이 여기잖아. 그치? 이것의 윗부분 여기에 있을 때야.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가 되는 거야. 요 사이값 여기서 이렇게. 근데 a는 우리가 일단은 먼저 어차피 역수로 뒤집어져도 사인과 코사인이 막 같아지는 값은 4분의 파이, 아니 4분의 파이 맞지요? 2분의 루트 2니까 4분의 파이야. 그러니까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 어차피 뒤집어져도 여기는 4분의 파이고 여기는 4분의 파이야. 그래서 a는 요 좌표가 얼마야? 여기가 파이지. 파이에서 4분의 파이 오른쪽으로 간 거고, b는 여기가 2파이잖아. 그치? 그럼 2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뺀 게 되는 거야. 요런 식으로 대칭성으로 해줘야 돼. 그래서 둘을 더해. 둘을 더하니까 답은 3파이. 2번.